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 TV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clears throat> 네, 9단전 15초 바둑을 한번 둬보겠습니다. 동하사랑? 잘 두는 친구네. <clears throat> 네, 한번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5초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두텁잖아요. 이거 가만 두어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겠죠? 이걸 두나요? 두나요? 와, 기가 막힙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에이, 그건 아니죠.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제가 잘 됐습니다. 네, 이 변화는 제가 잘 됐습니다. 또 밀어 올리는 게 또 짭짤하잖아요. 네. 뛰고, 네, 이건 제가 좋습니다. 굳이 안 나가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갈까요? 이렇게 두는 게 더 짭짤한가요? 제끼고 호지는 또 별게 없으니까요.
하나, 둘,
이렇게 되면 또 먹고, 두면 두고,
하나,
나오나요? 제끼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따내네요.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이것도 밑으로 또 기어 나오는 게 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겠죠? 이것도 악수니까요. 네, 제가 이거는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못 살아있잖아요. 네, 이거는 뭐 이 자세도 좋고 이거 다 깨고
하나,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밀고 3층이
하나, 둘, 셋, 넷.
또 빠지지 않을까요? 제끼고 끊는 수가 또 있잖아요. 제끼나요? 제끼죠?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고 두고 둘 때 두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를 짜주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자리가 되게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네, 이 자세는 제가 좋죠. 두고 두나요?
하나,
에?
하나, 둘, 셋, 넷.
막나요? 네, 두고.
하나, 둘.
응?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잡으러 가나요? 그래요. 잡으러 갈 것 같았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받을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셋.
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 모양이 나왔으니까 선택감이 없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아, 잘 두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확실히 여기까지 좋았는데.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줬어요, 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줬어요. 막았어야 되네. 아, 왜 안 막았지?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아, 이상했나? 이렇게 뒀어야 되나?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제가.
마지막입니다.
졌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잘, 괜찮네. 네, 기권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어우, 내가 검토. 선생님, 이거 복귀 좀 잠깐만. 내가 여기서
네.
저 의자 가져. 내가 여기서 날일자를 갔어.
네.
손 빼는 건가 미는 건가?
손 빼는 게 좋아요.
손 빼는 게.
네.
밀 때 이거 가면은 나쁜 거예요?
밀 때 이거 받아줘도, 네, 받아줘도 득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 그냥 다음에 이거 가면 날일자 가면 되고,
네, 뭐 붙이면은 여기 붙이면 돼서.
붙이면 붙여서?
네.
그런 게 있구나. 빠지면 이렇게 해서 요 바꿔치기.
빠지면 여기 눌어서.
아, 요렇게. 그러면은 이거 나오고 제끼면요.
제끼면 여기 맞고, 끊을 때 늘고.
맞고, 그렇게. 아, 그럴 때 들고. 그런 변화가 있었군요.
네. 그래서 뭐 갈라치고 많이 돼요.
이렇게?
네.
아, 근데 이게 이상했구나. 나는 여기 가서 나는 흙이,
이거는 흙이 미는 게 좀 나았을 것 같은데.
아, 밀고, 밀고, 만약에 빠지면은 먹는다.
네. 아, 안 돼, 안 돼. 그냥 손 빼고 여기 뭐 이런 데 가만히 다 나왔을 것 같아요.
아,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축으로 두면은 충분히 쓰.
아, 주말 쓰는 게. 여기서 이렇게 주말 쓰는 게, 아, 가벼우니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 뭐 마늘 때문에 별게 없으니까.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아, 근데 실전은 이렇게 되고 이거는 그렇네. 이게 별게 없으니까.
이건 백이, 네, 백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서 이거 호구 쳐야 되는데 <laughs> 여기까지 이으니까
네. 어, 이거는 마늘모 정도 가면은, 아, 이렇게, 네.
이거요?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두면 이렇게 되나? 그러니까 나오니까.
네, 네.
아, 이렇게 붙여 나오나? 이거하고 이렇게 패? 모르겠다. 하여튼 뭐 이 정도. 근데 나는 그냥 이렇게
어,
패를 해봤어. 시청자분들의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이건 흑이 잘 되는데.
이건 내가 잘 됐다 생각했어.
네.
그쵸?
네.
잘 됐죠, 이건.
어, 근데 이건 흙이 확실히 잘 되는데요.
이거 잘 됐죠?
네. 많이 좋을 것 같은데.
아, 여기서 여기에요, 여기에요.
어, 네, 거긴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아. 네, 여긴데. 아, 그러니까 이게 제끼는 게 제껴서 또 <laughs> 답이 없으니까.
아, 네.
아, 그러면 이걸 또 붙이고 이거는 내가 또 좋은 거니까 따로 국밥처럼 놀았어야 되는데. 아, 괜히 둬가지고.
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별게,
이렇게 뛰는 게 별게 없었어. 확실히 그냥 기분 좋았네. 그러면 AI 한번, AI 걸 한번 볼까?
어,
어? 이거는 뭐야?
배 좋네요. 어, 배 좋구나.
어? 어? 아, 이건 또 되게 좋은 거네. 그러면 어디서 잘못한 거지? 어? 설마 AI인가?
그건 아닌 것 같아.
설마, 어? 좋았던 적이 없네.
어,
AI 같네요. 어, AI네.
아, 그럼,
그쵸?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AI네. 여러분, AI였어요, AI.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우리 한창아바TV가 AI랑 바둑을 뒀네요. 네, 아, 그나마 위로가 됐어요. 아, AI니까 이렇게 잘 두지. 네, AI 선수. 아, 이거는 제가 나빴군요. 네. 아, 이거는, 아, AI네. 네, 여러분, 우리 한창아바TV가 AI랑 한판 뒀습니다. 역시 구단에서 어쩐지 너무 잘 두더라고요. 네. 하여튼, 네, 계속적으로 백이 좋았으니까 이거는 네, 저희 완패라고 인정하겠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AI의 수를 잘 공부하시고, 네, 실력이 많이 많이 느셨으면 좋겠습니다. 한창아바TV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